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하이팅커벨! 오늘 우리 동네에 소개할 곳은요, 제가 지금 운동을 하고 있는 체육관입니다. 보통 이제 마감하고 뭐 정리하고 하다 보면 이렇게 9시 반 정도가 돼요. 그래서 이제 10시 수업이 있는 복싱을 제가 찾았어요. 나는 여기 꼭 다녀야겠다 라고 해서 상담을 받고 지금 이제 운동을 다닌 지가 세 번째 달로 이제 시작을 하고 있는데, 두 달 정도 꽉 채우면 복싱을 이 정도는 그래도 하고 있다. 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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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장님을 모시고 잠깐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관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락복싱 box-1 짐의 김형균 감독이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락복싱짐은 30초 쉬고 2분에 한 번씩 이렇게 땡 울려요. 다른 곳은 뭐 몇 분 하고 얼마나 쉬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여기 락복싱짐은 이렇게 땡! 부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몸 스트레칭 다 같이 하고 이제 수업이 들어가요. 이 핸드 랩을 하는 이유는 복싱을 하다 보면 이제 손을 다칠 수 있으니 다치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하는 거라고 합니다. 이렇게 늦은 시간에 할 수 있다는 게 좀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1시간인데 생각보다 정말 타이트합니다. 이제 준비가 끝났고 오늘 운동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지구색으로 가야 돼요. 하얀색 반대예요. 돌아요. 주먹 같이 되는 사람은 펀치까지 같이.
야, 이쯤 되면 한번 때려 지금이야. 그냥 때리라고. 아, 그래요? 여자애들이 한 대씩 때려.
락복싱짐은 이제 요일별로 이제 교육받는 수업이 다른데 양해를 구하고 매일매일 어떤 훈련을 하고 있는지 제가 조금씩 조금씩 이제 촬영을 했는데,
저희 체육관은 개관한 지 이제 3년이 돼가는 체육관이고, 작년 이제 연말에 전국대회에 나가서 종합우승과 최우수 지도상을 수상했고, 이제 같이 함께 운동하고 함께 소통하다 보니까 좀 재밌게 할 수 있고, 일반 관원들한테는 이제 내가 쉬고 싶을 때 좀 못 쉬게 하는 효과도 있어요.
네. 네네.
좀 반강제적으로 훈련을 하다 보니까 훈련 성과가 되게 좋죠.
네네.
옛날에는 이제 뭐 원투만 1년 쳐야 되고 그 다음에 뭐 다른 걸 배우고 이랬었는데 거의 뭐 한 달 안에 대부분의 기술들을 다 배우세요. 그리고 이제 거기에 레벨을 나눠놔서 그 레벨들이 이제 올라가 성장하면서 계속 다른 이제 고급 기술도 연결이 되는 그런 구조를 갖죠.
네네.
라페스타의 본관이 저희 락복싱짐이 있고, 신관은 백석역에 박스원이라고 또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백석역에.
세상에 운동이 많지만 정말 재밌게 소통하면서 할 수 있는 운동은 저희 락복싱짐이 있으니까 오실 수 있으시면 이쪽으로 오셔서 운동 같이 했으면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관장님이랑 여기 계신 관원분들 촬영 협조 감사드리고요. 팅커벨은 다음 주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이팅! 왜 안 해주십니까? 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이팅커벨 락복싱짐 화이팅!